안녕하세요. 졸업생 대표로 인사를 하게 된 기독교 상담복지학과 지민영입니다. 먼저 졸업이라는 영광된 자리에 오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숭실사이버대학이라는 배움의 장을 마련해 주신 총장님과 학교 관계자분들, 학업을 이어, 이끌어 주신 각 과목의 교수님들과 여러 업무로 수고해 주신 조교님들, 그리고 기도와 격려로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신 가족들과 동문 선배님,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가슴 벅찬 졸업의 자리에 오기까지 항상 기도해주고 격려해준 어머니와 동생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또한 기독교 상담복지학과 이호성 교수님, 이유경 교수님께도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졸업을 맞이하는 졸업생 여러분들의 자랑스러운 도전과 수고에 자축하는 마음으로 격려의 박수와 축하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네, 숭사인으로서 이 감격스러운 졸업의 자리에 오기까지 누려왔던 지난 시간을 세 가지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숭실사이버대학교의 기독교 정신에 바탕을 둔 진리와 봉사의 교육 이념 아래 펼쳐진 온라인 수업은 늦은 나이에 학업을 시작하는 데 큰 용기를 주었습니다. 게다가 잘 짜여진 커리큘럼 아래 교수님들만의 특색 있는 독서 보고서 및 어려운 과제와 시험은 학구열을 불태워서 태어나서 가장 오래, 오랜 시간 책상에 앉아 있어 보기도 했습니다. 덕분에 전문적인 지식을 습득하고 능력을 배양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자기 성찰 보고서 등 과제를 하면서 수없이 흘린 눈물들은 치유하고 회복의 길로 이끌어 성숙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교수님들의 애정 넘치고 열정적인 강의는 온라인 수업을 수강하는 데 집중력을 배가시키는 에너지가 되어 공부하는 즐거움도 컸습니다. 두 번째로 숭실사이버대학교만의 오프라인 행사는 식상한 사이버대학의 편견을 깨뜨렸습니다. 여러분, 혹시 가족들에게 가장 많이 들어보신 말 있으시죠? 사이버인데 학교가? 아마 가족에게 많이 들어보셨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숭실사이버대학에서는 국내 해외 문화탐방, 총학생회에서 주관하는 연합 엠티와 한마음 대축제, 문화산책, 음악회, 그리고 학과 엠티와 지역 모임, 동아리 모임이 있습니다. 이러한 행사들은 지친 일상과 학업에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고, 동기와 선후배들 간의 우정을 나누며 서로를 격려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또한 그때의 추억은 사진으로 남아 그날을 기억하며 행복한 미소를 짓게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체계적인 학과 시스템이 처음 접하는 사이버 대학 시스템에 안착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제가 속한 기독교 상담복지학과에는 학생회, 학년별, 지역별, 그리고 상담학과에서는 보기 드문 남성 학우님, 학우님들만 계신 여수와 단톡방 등 많은 단톡방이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매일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자칫 놓칠 수 있는 학교 공지사항을 나누며 학업을 정진하기 위해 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수님과 함께하는 학년 모임과 졸업 여행을 통하여 공부의 꿀팁을 나누고 진로에 대한 고민도 함께하며 동기를 쌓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안정적인 학과 시스템 덕분에 사 년이라는 시간을 걸어올 수 있었고 나이를 불문하고 서로를 격려하고 축복하는 동기를 얻었습니다. 덕분에 저희 학과는 기독교 상담사로서 역량 강화, 강화 및 전문적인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대학원도 많이 진학하였습니다. 음, 제 개인적으로 지난 시간을 돌아보니 하나님의 섭리가 숭실사이버대학교 기독교 상담복지학과에 있었습니다. 호흡끈이 끊어지면 하늘나라에 가야 하는 저를 하나님은 인격적으로 만나주셨고 기독교 상담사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곳에서 제가 먼저 치유와 회복과 돌고, 돌봄을 경험하길 원하셨습니다. 교수님들의 따뜻한 환대는 내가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을 인식시켜 주었고 수업을 들으며 나를 알아걷고 과제를 하며 내 안에 그림자를 꺼내놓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육신의 회복뿐만 아니라 영혼이 치유받고 회복하여 건강해져서 이십여 년의 희귀난치성 질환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숭사인으로서 공부하고 울고 웃었던 지난 시간이 우리를 성장시키고 성숙이란 열매로 무르익어가게 했습니다. 후배 여러분들도 숭사인으로서 값진 경험을 누리시는 시간 되시길 응원드립니다. 이제 우리는 졸업이라는 마침표 아래 새로운 시작과 도전의 자리에 있습니다. 졸업생 여러분, 계신 그곳에서도 숭사인으로 찬란한 빛을 발하며 아름다운 삶을 디자인하시길 응원드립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졸업을 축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마음 다해 감사 인사드립니다. 졸업생 대표 지민영.